이렇게. 어머, 소리 봐. 오늘은 오이지 담그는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제가 아직 직접 담아보진 않았고 저희 맹여사님 친정엄마께서 담으시는 것을 옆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이는 이렇게 50개씩 세 묶음 한 접 반 준비해봤는데, 근데 이걸 5월 요쯤에 담으는 이유가 있어요?
오이 씨가 덜 차서.
아, 오이가 이때가 맛있을 때구나. 오이가 조금 더 있으면 씨가 찬대요. 그래서 우리 괜찮은 오이 산 건가? 오, 괜찮은 오이. 지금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하시죠. 네, 오이를 씻겠습니다. 요거 주방에서 뭐 설거지할 때 썼던 그런 수세미 아니고요. 새로 부드러운 걸 새로 꺼냈거든요. 이게 흠집이 생기고 이러면 오이지가 물러진대요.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운 수세미로 흐르는 물에 닦아줘야 된다고 합니다. 좀 전에 저 부드러운 수세미로 요 닦은 오이들을 이제 물로만 가볍게 샤워를 한 번 더 씻어주려고 합니다. 여기 소꼬리는 100개 씻어 놓은 거고요. 이쪽 거는 50개 요렇게 자연적으로 물이 조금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겠습니다. 재료 준비해 놨습니다. 올리고당이랑 소주, 식초, 여기 소금, 종이컵 기준으로 할 거고요. 그리고 통에다가 담는 것보다 이렇게 김장용 비닐에다가 하니까 이게 이렇게 굴리기가 좋더라고요. 이렇게 뒤섞을 때 위아래. 그래서 김장용 봉투를 이용해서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100개를 담으니까 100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아마 50개 기준으로 하실 거예요. 요거의 절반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이를 차곡차곡 놓고 오이를 한 연하무게에 소금 두 주먹, 그 다음에 올리고당. 올리고당은 요게 5kg거든요. 요거 다 들어갈 거예요. 100개에 5kg. 그 위에 또 이렇게 케케로 오이를 올리고 또 소금을 좀 주고. 이게 이렇게 물엿이나 올리고당을 넣으면 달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고 하네요. 이게 삼투압 작용을 해서 그냥 오이 속에 있는 수분만 싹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한대요. 그래서 전혀 5kg 저걸 다 넣어도 전혀 달지가 않다고 합니다. 100개죠? 100개 다 들어간 거죠? 식초를 넣을 건데요. 식초는 50개 기준으로 4컵, 저희는 100개니까 8컵 넣을 거예요. 작년에 엄마가 이렇게 하시니까 딱 비율이 좋다고 올해도 이렇게 준비를 하셨어요. 이 식초가 들어가면 살균 작용도 해주고 오이가 좀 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된다고 해요. 그 다음에 소주. 이 소주는 좀 쓰고 1000ml 정도 남아있거든요. 요거를 지금 100개 기준 1000ml 요거 다 넣을 거예요. 이거를 넣어줘야지 이게 이제 곰팡이, 돌맞이라고 하나요? 그 곰팡이 끼는 거, 그거를 막아준다고 해요. 그래서 소주는 꼭 들어가야 된다고. 이제 남은 요 올리고당을 위에다가 듬뿍 다, 이 5kg를 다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. 전혀 달아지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 이제 언제?
이제 계속 하루에 두 번씩 뒤집어줘야지.
열어서는 안 뒤집고 이렇게만 뒤집어요?
응, 응,
와, 벌써 막 노래졌네, 여긴. 겉에. 오, 오. 이게 되게 편하다.
응.
비닐에다 이렇게 하니까.
어, 훨씬 편해. 날이 더워서 일찍 해.
날이 더워서 노릇노릇해졌네, 다. 어머나.
내일은 다 먹어. 다른 콩이라 다 먹어.
이게 지금 3일째 된 거죠?
응.
3일째 됐는데 벌써 쪼글쪼글 노릇노릇해졌다. 오늘이 4일째죠? 우와, 이렇게 노릇노릇하냐? 이렇게 담으시게. 오늘 비가 와서 좀 날이 흐려서 그렇지, 이게 맑은 날이었으면 색감이 더 잘 나왔겠다. 진짜 물이 쭉 다 빠졌구나. 신기하다. 이렇게 조글조글. 어머, 소리 봐. 나 좀만 떼줘봐요. 어디? <laughs>
아주 짜지도 않지?
딱 맞네.
아주 짜지도 않아.
꼬들꼬들 완전 아삭아삭. 여기 꼭 이렇게 다 차게 넣어야 돼? 네. 다 채워지. 색이 참 예쁘다. 이렇게 해서 눌러서 넣어놔야 되죠.
응.
이게 눌림통인데 좀 특이해서 사봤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, 이게 스프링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진대요. 이게 잘 보이나? 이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사봤는데 한번 닫아보자. 이렇게 뚜껑에 붙어서 이렇게 스프링으로 헉, 이렇게 해서 이게 쑥 눌러져 이렇게. 우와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으면 이거 완전 쫙 눌러지네. 괜찮다 이거. 얘는 눌림통이라고 해도 이게 붕 뜨네요. 그래서 뭐 돌이나 그릇 같은 거나 페트병 같은 걸로 눌러줘야 된다고 하시네요.
100개가 요거밖에 안 돼? <laughs> 요게 12리터짜리고 요게 9리터짜리 통이거든요. 근데 100개가 딱 여기에 이렇게 쪼그라져서 들어가네요. 요게 이제 김치 냉장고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놓고 여름 내 시원하게 물에도 타먹고 무쳐도 먹고 아주 맛있는 반찬이 될 거랍니다.
아우, 잘 절거졌다. 쪼글쪼글.
진짜 색깔도 되게 예쁘다.
세 개만 무쳐볼까?
그럽시다. 흐르는 물에 살짝 한번 헹궈요?
응.
이게 또 싱거우면 안 된다며, 물러버린다면서요.
싱거우면은 물르니까.
근데 어쩌면 이렇게 잘 맞았냐? 이게 뭐 짤 필요도 없다.
응.
수분이 그냥 쏙 빠져버려가지고 물엿이 그렇게 들어갔는데도 막 달지도 않고.
맞아. 마늘 조금.
많이 안 넣고 쬐끔?
응.
마늘, 고춧가루도 조금
고춧가루. 이것도 너무 빨개도 안 좋으니까는. 응.
기호에 맞춰서. 파 다진 거? 뭐 여기에다가 단 거 첨가할 필요도 없네. 식초나 이런,
저기 하면 뭐 매실청 좀 넣어도 되고.
뭐 새콤하기도 하고 해서.
근데 이제 금방 먹는 거는 저기 참기름을 넣는데 오래 두고 먹을 거는 안 넣는.
냉장고에 넣게 되면은 참기름?
응. 매실 조금 넣을까?
매실 넣을까요?
응.
매실액? 매실액 넣으면 음식이 좀 반지르르해지는 것 같아.
음.
담근 지 4일 된 오이지 꺼내서 이렇게 맛깔스럽게 무쳐봤습니다. 꼬들꼬들한 이 오이지. 여름에는 진짜 이 오이지만한 반찬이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으니까 오이지 한번 도전해 보시고 올 여름 식탁에 맛있는 오이지로 건강한 밥상 만들어 보세요.